아, 여기는 지금 예단포항에, 영종도 예단포항에 여기 접안 부두입니다. 자, 지금 석양이 지금 일몰 시간입니다. 그래서 물이 지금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파도가 출렁이고 있습니다. 네, 예단포항의 부두. 저기 영종대교가 보이네요. 아, 영종대교 한번 당겨볼까요? 네, 영종대교. 네, 영종대교가 저기 보입니다. 자, 여기는 예단포. 아, 여기도 아파트 타운이 생겼네요, 새로. 낚시하는 사람도 계시고. 아, 석양, 저 석양불. 이야, 너무 멋집니다. 네. 여기는 예담. 밤 시간이 접어들고 있습니다. 저녁 시간. 자, 여기는 인천공항이 옆에 있는 영종도의 예단포항이라는 곳입니다. 지금 물이 빠져서 갯벌이, 야, 정말 이 갯벌이 어디 산 계곡 같습니다. 아주 높낮이가 아주 굴곡이 심하네요. 네, 저기가 바로 인천공항입니다. 저기 끝에 보이는 데가. 지금 바닷물이 다 빠졌어요. 있다. 망둥이인가요? 저게? 망둥이 이제 어느 정도 큰 것 같아요, 저거. 망둥이가 뛰는 게 망둥이죠. 저 섬이 참 아름답네요. 네, 섬 앞에 지금 물이 좀 아직 안 빠진 데는 지금 이제 물길에서 고깃배들이 아마 그물을 쳐놓고 고기를 잡는 것 같습니다. 저기 앞에 희미하게 보이는 게 바로 강화도 마니산. 이게 신도섬입니다. 여기가 예단포항이고요.
예단포항입니다. 이 크레인이 저런 요트 같은 거? 요트인가 저 고깃배가 아니 저렇게 해가지고 물이 들어오면 바다에 빠지나 봅니다. 저게. 그래서 저렇게 배를 묶어서 지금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오면 바다에 집어넣고 꺼내고 일어나 봅니다. 예단포항입니다. 와, 이렇게 이게 새로운 선착장을 만든 건가 이게? 예전엔 이런 게 없었나? 선착장에 새로운 거를 여기 이제 가드웨이를 만들었나요? 예, 물이 완전히 빠져서 저 배들은, 고깃배들은 그냥 지금 갯벌 위에 그대로 있네요. 이제 작업을 하시는 건가? 저기서 지금 사람 안 보이는데. 물이 빠져서 마지막 저기 그 마지막 수로 쪽에, 깊은 수로 쪽에는 물이 있네요. 빠져도. 지금 포크레인으로 무슨 아까 현수막에서 보듯이 공사하는 것 같아요.